하면 자리해 줄게요.
확인.
빨리 채우라고.
갑시다. 자, 앞에 나와 있을게요.
이거
윈디.
한조.
한조 컷. 한조 컷.
어, 뭐야?
나이스 한조 컷.
나이스.
똑같은 윈디 똑같은.
와.
트래피 반.
트레 돈다.
빠짐.
왼쪽으로 트레 소리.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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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
나 물렸어.
힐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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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대.
케어해줘야 돼, 케어해줘야 돼, 케어해줘야 돼.
얘네 디바 뛰었다.
트레 돌아요. 트레 돌아요.
트레 돈대요.
2층. 왼쪽 2층.
확인.
앙.
어떤?
거점 트레요.
어그로 많이 안
다 가지마, 다 가지마, 다 가지마.
저
끌릴게요.
컷, 컷, 컷.
앞에 볼게요.
나이스.
나이스.
가지마.
한조 2층.
한조 2층이요. 왼쪽에 발소리 들리거든요.
정면에 다 있다. 정면에 얘는 잘렸을 텐데.
저희 한조 궁 60이요.
앞에 주실래요?
한조 컷.
나이스 한조 컷. 뒤 윈스턴이요?
뒤 윈스.
뒤에 윈스 필.
메르시 케어.
뒤에 윈스 필, 뒤에 윈스 필.
뭐야 이거.
확인.
트레 오른쪽, 트레 오른쪽.
트레 또 돌았어. 트레 또 돌았어.
트레 또 돌았.
아마 거점 트레.
한조 살렸다. 한조 살렸다.
저 앞에 볼게요.
한조가 봐. 한조가 보는 중.
탱커들 앞으로 와. 앞에 봐, 앞에 봐.
메르시도 앞에 볼게요.
케어 필요하면 말해. 케어 필요하면 말해.
리퍼님 케어 중이요.
트레 한조가 볼게요, 계속.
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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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줘.
오른쪽에 트레 있고요.
라인, 라인.
라인 케어 중, 라인 케어 중,
대대대대 케어 중, 케어 중.
한조 컷.
라인 케어 중. 자리야 케어 갈게요.
윈스 지었다, 윈스 지었다, 윈스 지었다.
윈스 피어. 윈스 못 쬐어요.
라인 케어
리퍼 힐 좀 주세요. 힐 주세요.
깼어, 윈스 깼어.
리퍼 힐.
뒤에 트레.
비트. 오.
발키리 다 차가요?
트레 컷, 트레 컷.
발키리 on이요.
디바 있는데? 디바 2층 갔나?
와, 2층 갔어.
트레 잘랐어, 잘랐어, 잘랐어.
디바 왼쪽,
아, 쳤다.
앞에 있다.
왼쪽. 메르시 못 나갔어요.
힐러 다 앞에 있다.
메르시.
힐러 다 앞에 있다.
안 앞에, 안 앞에. 나이스.
아나 못 잡아요. 아나 못 잡아요.
리퍼님 케어 중이요. 라인님 좀만 뺄 수 있나?
뺄 수 있어, 뺄 수 있어,
2층에 디바 떨어졌어.
저 넘어가.
뺄 수 있어.
디바 필.
어! 이런 말이 다른.
한조궁.
라인 케어 되나요?
오우야.
뒤에 하나 좀. 뒤에 하나 케어 좀.
나 라인 너무 앞에 있었다.
아이고.
우리 라 리퍼 죽어요. 리퍼 죽어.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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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친다.
죽는다. 너무 앞에 나갔다, 우리.
자리야 뽕 주면 돼. 뽕 준다, 뽕 준다.
라인, 어우, 라인 못 살렸네. 까비.
저 힐러공 다 썼어요.
확인.
자리야 궁 급하게 써도 돼요. 모두 발사 앞에.
지금 호응할 수 있어. 나이스. 모두 발사, 모두 발사. 나이스.
아, 한쪽 빗나갔다.
아, 까비.
죽어라.
저 근데 망치 있거든요?
아이고, 부활. 저희 망치 있대요.
저 갈라쇼 준비됐어요.
정면에 한조 있고.
내가 막아줄게, 이거. 아, 든든해.
왼쪽 한조 한다. 아, 오른쪽 한조 한다.
방배 방배 아
거점 쪽.
확인.
우리 한조, 우리 한조 쪽.
힐 돼요, 힐 돼요.
디바 지었다.
너무 이거, 너무 한번 보고 있다.
딴 애부터, 딴 애부터, 한조부터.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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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우리 힐러 없어요.
거점, 거점 쪽
나이스.
힐러 없어요.
다 죽어라.
왼쪽으로 다 돌아왔어.
저 힐러 없어요.
우리 리퍼가 두 명 잡았어요.
아, 까비.
리퍼님 혼자다.
아, 비벼. 비비면 비비면 방벽.
최대한 해봐요.
최대한 비벼, 최대한.
갈게요, 갈게요.
최대한.
나이스, 맥클 짤.
나이스, 맥클 짤.
나이스.
바로 들어갈게요.
바로 가자, 바로 이거. 바로 비비자, 바로 비비자.
두 칸 줘도 돼, 두 칸 줘도 돼. 살아봐, 살아봐.
나 망치 있어, 망치 있어.
자리야님 케어 좀.
살아봐, 살아봐. 두 칸 줘도 돼.
망치 있어. 디바 깼거든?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지금 가자, 지금 가자.
가자,
들어가야 돼.
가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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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한조 발레 빠짐, 발레 빠짐.
밟았어, 밟았어, 밟았어.
아이고.
여기 송하나, 여기 송하나.
뒤에 송 하나 재웠어.
뒤 송 하나 재웠어요.
컷.
맥크리 조심하시고 윈스턴 뻥이요.
맥클벤.
어, 망치.
나이스. 많이 잘랐네?
아, 치였다, 친다, 친다.
우리 솔저 프리 딜, 우리 솔저 프리 딜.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우리 솔저 프리들.
아이고.
아이고, 신기.
아, 뺄게요, 뺄게요.
케어대, 케어대, 케어대. 윈스 재웠다, 윈스 재웠다.
아나님 일로.
빠져야 돼, 빠져야 돼, 빠져야 돼, 빼야 돼.
먹혔네. 한조 1벤.
한조 컷.
한조 1벤.
메르시 필. 메르시 컷.
메르시 필.
해야 돼요.
나이스 컷.
아, 홀딩 신경을 못 썼다. 아비.
아, 미안, 미안, 미안. 아, 이거 내가.
아나님 나올 수 있나요?
나올 수 있어, 나올 수 있어.
올라와.
윈스 못 지었다.
솔저님 케어 좀? 아나님 케어 좀?
내가 솔저캐 할게, 내가 솔저 할게.
하나 펴, 하나 펴. 솔저 괜찮아.
확인.
저 힐 한 번만.
힐.
윈스 1컷.
2층 안 보여요?
확인.
굳이 우리 안 빼도 될 것 같아.
트레 사운드 들려. 트레 뒤에.
우리 다 모여있거든요.
확인. 발키리 on이요.
2층 우리 메르시 2층 가게 머리 쪽.
트레 돌았다, 트레 돌았다.
어.
머리 쪽 좀 보여줘요.
아, 감사. 2층
야, 이거 문,
있어요.
올라왔어요?
여러분들 이거 문 닫히면 바로, 문 닫히면, 문 닫히면 바로.
덮칠 준비, 덮칠 준비, 덮칠 준비. 나 뽕 있어, 뽕 있어.
하나.
저 한 명, 뒤에 뭐 있다.
뒤에 정크, 뒤에 정크.
와.
뒤 정크, 뒤 정크.
짤.
짤.
뒤에 정크 트레 있어요.
굳이 궁 안 써도 되겠다.
어.
홀딩해요, 홀딩해요.
뒤에 트레 있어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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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내려와요. 인원 우리가 많아.
저희 솔저님 케어 되나?
아.
솔저.
메르시 봐, 메르시 봐.
민수 필.
아, 위스필, 위스필.
저희 솔저 케어 좀 해달래요, 2층에.
위스필.
힐러 없어요, 저희.
어딜 넣었어?
케어 받는다, 윈스 케어 받는다. 나 힐 돼? 아, 힐 터졌다, 터졌다.
힐러 없어요, 힐러 없어요, 힐러 없어요.
천천히.
뺄게요, 뺄게요, 뒤로 뺄게요.
오케이. 우리 자리하고 아껴봐요.
뒤로 빼야 돼.
아껴봐.
라자 이거 안 되면 나중에 좀 바꿔.
윈스턴 뛰었고.
솔저 궁 있고, 자리야 궁 있고.
나 궁 있어요.
발키리 on이요?
오케이.
자리 안 주고, 자리 안 주고.
한두 자리요, 한두 자리요.
지금 한조 자리야. 나 이거 앞으로
왼쪽 방에 정크요?
아, 왼쪽, 왼쪽 정크. 그래.
확인.
펄스 빠지고요.
아이고, 부착.
아이고, 까비.
아, 이거 어떡하지?
우리 한조 천천히 살려주세요.
이거
저희 그냥 부활할게요.
나이스.
한번 그냥 망치 쓸게요, 이거 그냥.
화물, 너무 밀리면 안 될
화물에 망치.
두
것 같아서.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개만 끝. 궁 끝, 궁 끝, 궁 끝, 궁 끝.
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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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가자. Nice, nice, nice.
공끝 확인, 공끝 확인.
그만, 궁금한, 궁금한.
트레 역행 빠짐.
네.
피반.
나이스.
나이스.
화물 너무 밀릴 것 같아서 발키리 켰어요.
앞으로, 앞으로.
아, 오케이.
자, 앞으로.
네.
2층 가야겠다.
줌바시?
나도 2층 가야겠다.
예, 뽕 솔저 가죠?
오케이, 확인.
오케이.
정크컷.
디바 좀 터쳐줘요.
정크 컷.
나이스.
바로 가진 않을게요.
아! 부활하는 중이에요.
부활 빠짐.
정크 부활했고. 쟤네 발키리 안 빠졌어요.
쟤들 화물 쪽으로 돌거든요.
2층 또 발소리.
폭탄, 폭탄.
폭탄 온다. 저 내가 못 부수는데?
네. 내려와요, 내려와요. 우리 솔저 위치 잡혔어요.
빠져요, 빠져, 빠져.
내려와요, 내려와요.
솔저 어차피 뒤니까 빠져봐.
어차피 저, 나 이거 궁 때문에 죽어요.
빠지는 거 확인.
야, 윈스 궁 썼다, 야, 민수.
아이고, 이거.
미안해, 미안해.
아, 윈스 궁 썼어.
예, 부활했다.
너무 너무 일찍 줬다. 진짜 미안해.
확인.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죽을 것 같아.
이거 화물 내 뒤로, 내 뒤로, 내 뒤로.
나이스.
자리아님 케어 중이에요. 우리 솔저
화물에 볼게요, 화물.
라인 망치, 라인 망치 써야 돼.
케어하러 가요.
네, 볼게요.
써야 돼.
궁각 볼게요. 천천히 와봐, 앞에, 앞에.
망치 각 봐야 돼. 썼다.
누웠다, 정크. 정크부터 자를게요. 정크 컷.
뒤에 트레 있어요?
나이스.
뒤에 트레요?
요까지, 요까지, 요까지 궁.
야! 뒤에 트레요?
아, 교통사고.
요까지, 요까지. 윈스 궁.
부활했다.
윈스턴 부활.
셀커.
윈스 볼게, 윈스 볼게.
저희
재웠어. 민수 재웠어.
아, 야, 아, 몇 깼어, 깼어. 내가 윈스 책임.
화물 봐줘요, 화물 봐줘요.
야, 붙었어, 붙었어.
저희 둘 없고요.
그거 왜 깨워?
힐이 안 돼, 힐이 안 돼.
왜 깨웠어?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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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뺄게요, 뺄게요.
야, 조졌다.
파라님 뺄게요.
팔 어떻게 빼야 돼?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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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잠깐만, 잠깐만. 조졌다.
봤어. 뭐야?
아하, 민수 안 되겠네.
아, 이거 진짜 빠따 각인데?
정 메르시 발키리 빠지고요.
바스 나왔다, 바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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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스.
발키리 빠지고요.
바스 나왔어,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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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바스?
바스 나왔어요.
바스 내가 재워볼게.
오케이, 재우는 거 확인.
오케이, 오케이.
바스 위치 계속 확인.
바스 반, 바스, 바스 반. <clears throat> 기어봤다.
자리 잡았을 때 얘기해줘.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바스 재웠어, 바스 재웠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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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나이스, 나이스.
뒤에 트레요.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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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오른쪽, 앞에, 앞에.
뒤에 트레요. 펄스 빠지고요.
야, 우리 트레 잔다. 도와주세요.
나 힐 좀, 나 힐 좀, 나 힐 좀.
우리 라인
힐 안 돼, 힐 안 돼. 호빵 때문에 안 돼.
아.
트래커, 트래커, 트래커.
트레 컷이요. 뒤에
바스 다시 재울게. 다시 재웠다, 다시 재웠다.
뛰어.
디바 볼게, 디바 볼게.
우리 라인 케어. 뒤에 윈스, 뒤에 윈스,
라인님 케어 중, 라인님
라인 케어
뒤에 윈스.
케어 중.
좀, 라인 케어 좀.
호빵 때문에 안 돼, 호빵 때문에 케어 안 돼.
나 빠질게, 빠질게.
다 묶었는데.
라인 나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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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네.
다 묶었는데 아깝다. 쟤네 화물 안 밀고 있어요. 저 발키리 있고요.
잠깐, 알갈.
뒤에 트레 있고요.
라인 망치 있거든, 가자. 쟤들 지금, 가자, 가자,
기다려, 기다려.
바스 2층 자리.
가자. 라인 망치 가자.
바스 2층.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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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바스 포함해서.
어디야?
바스 화물 뒤요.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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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나 바스, 바스 높여야 되는데.
바스 포함해서 눕혀야 돼. 뒤에, 뒤에, 너프.
저 발키리 킬 준비할게요. 슬슬.
확인.
저희 아나 물리고요. 발키리 킬게요.
아, 끝났다.
바스 반, 바스 반. 망치 각이 안 나오는데?
양쪽 발키리요.
바스부터.
바스만 눕혀봐, 바스만 눕혀봐.
바스가 안 죽어. 바스 도착했는데 안 죽어.
바스 저 끝에 있어요. 아, 힐 밴이었다.
뒤에 윈스
1벤이었다.
나 그냥 아무나 눕힐게, 그냥.
오지게 문다.
이거.
자리야 줬다, 뽕.
트래커, 트래커, 트래커.
트래커 트래커.
윈스 밴.
와.
윈스 봐줄게, 윈스 봐줄게.
추가 시간만이라도.
야, 누웠어, 누웠어, 바스 누웠어.
각이다, 각이다, 각이다.
자리야 케어 중.
자리야
잠깐만, 천천히.
바스 볼게.
케어 중이요.
바스 컷, 바스 컷.
오케이.
힐러들 방 안에 숨어 있어요.
방 안에 힐러, 방 안에 힐러.
방 안에 힐러, 싸먹으러 가.
갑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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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시다.
우리 자리야 궁 있어, 자리야 궁 있어. 괜찮아.
저희 자탄 있대요.
앞에서 막아.
자탄 있대요.
앞에 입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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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막. 트레, 트레 빠짐, 역행 빠짐, 역행 빠짐.
트레 역행 빠지고요.
트레만 조심해, 트레만 조심해, 트레만 조심해.
확인, 확인, 확인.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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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트레 돈다. 컷.
나이스.
나이스 컷.
나이스, 이거 막았다.
얘 못 비빈다, 못 비빈다.
와.
자리야 궁 막 써도 돼. 나이스.
나이스.
어떡해. 와, 대박.
아, 뭐야? 아, 또.
와우.
우와. <laughs>
와우.
뭐야?
헐, 대박.
뭐야?
뭐지?
에?
이거 보지 마요, 보지 마요.
다들 눈 좀.
에, 에,
<laughs>
아, 아니네, 아니네. 이거 아니네.
와, 눈 깜짝.
아.
에.